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초밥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초밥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이제 댓글로 추천받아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 게임을 추천하신 분이 이 게임이 갓게임이래요. 아니 도대체 왜 갓게임인지 일단은 잘 모르겠지만 해보면 알 것 같습니다. 그리고 미리 말하는데 오늘은 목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 말하는데도 너무 힘든데 목소리가 좀 이상할 수가 있으니까 그거를 좀 감안하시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목감기가 상당히 괴롭네요. 아, 일단은 화살표로 이 초밥을 소환을 하라는 것 같은데 바풀뭉치라고 합니다. 확인. 또 소환을 해야겠죠? 합체. 이 전형적인 합체 게임. 옛날 같았으면은 와, 이 게임 갓게임이네 했을 텐데 이젠 아니에요. 이런 합체 게임은 너무 많아. 이제 넘치고 넘쳐. 요거를 또 합체하면은 유부맛 초밥. 그 오른쪽 위에 선물 상자가 와 있는데 보유 중인 최상위 초밥 한 개 획득 가능? 아니야, 이런 거는 지금 받으면 안 되잖아. 조금 내가 상위 초밥을 만든 다음에 그때서야 한번 해봅시다. 요런 게임은 또 도감이 중요한데 도감이 있네요. 종류도 또 굉장히 많습니다. 업적에 보면은 업적 보상야, 상점에 밥을 모으는 시간을 줄인다, 최대로 만들 수 있는 초밥, 뭐 등등등등등, 와사비 보석, 무료 보석 받기, 그리고 밑에는 현질존 팔만 원에 와사비 보석 오백만 개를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이 와사비 보석들로 에너지를 또 이렇게 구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오백만 와사비를 내면은 <laughs> 에너지가, 잠깐만, 이거 이천억 개 아니야? 억, 십억, 백억, 천억 맞네. 이천억. 그러면 그 에너지로 갖다가 여기 있는 것들을 이제 또 업그레이드가 가능한 건데, 아니 이거는 제가 봤을 때는 이천억이면은 이거는 게임 끝나는 거야 이거는 진짜. 어 근데 솔직히 말해가지고 오늘은 좀 녹화를 빨리 끝내고 싶어요. 아까도 말했다시피 지금 몸 상태가 굉장히 좋지 않기 때문에 오늘은 시작부터 그냥 현질을 하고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하려고 했는데 이 게임 현질 막혔나요? 서버에서 정보를 가져오는 중에 오류가 발생했습니다. 아니 현질을 거부하다니 이건 또 뭔 소리야. 어쩔 수 없지. 직접 키웁시다. 새우맛 초밥. 제가 또 초밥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여기 또 초밥 좋아하는 사람 있는지 모르겠네. 이 바닥에 떨어진 물방울들이 이거를 누르면은 와사비라는 거를 줘요. 근데 이 상점에 보면은 물방울 업그레이드가 또 있어요. 요거를 그럼 업그레이드 합니다. 그러면 이렇게 하면은 와사비를 많이 받을 수가 있겠죠? 일단은 저 혼자 한번 키워봐야겠습니다. 연어맛 초밥. 아, 이게 지금 보니까 와사비 구입이 십만 개까지는 안 되는데 그 위로는 다 되네요. 어, 이건 또 불행 중 다행이네. 아니 결론은 뭐냐, 아까 못했던 현질 바로 또 합니다. 이 삼만 개짜리로 좀 여러 번 구입해야 돼서 좀 번거롭긴 한데 어쩔 수 없습니다. 바로 구입합니다. 오케이, 구입 완료해고 일단은 열 번을 구입을 했는데 이게 아, 너무 손해야. 구천오백 원에 와사비를 삼만 개를 살 수가 있는데 이 밑에 팔만 원짜리는 오백만 개를 구입을 할 수가 있어. 이게 뭔 말이냐. 제가 지금 구천오백 원짜리를 열 번 샀으니까 구만 오천 원을 쓴 겁니다. 근데 백만 개는 커녕 삼십만 개 샀습니다. 이 오백만 개랑 비교하면은 이건 가격 대비 진짜 이거 너무 안 좋은 건데 어쩔 수 없어요. 그러면 이 와사비를 갖다가 돈 쓰는 것도 이거 잘 써야 되는데, 어? 한 번 터치로 만들어지는 바풀 뭉치의 개수를 두 개로 증가시킨다. 자, 일단 에너지 삽니다. 어? 이거 조금만 더 질러도 되겠는데요? 이거 왜 이렇게 차이가 심해? 십만 개짜리는 에너지 십억 주는데 오십만 개짜리는 에너지 팔십억 개야. 아, 이거 조금만 더 질러갖고 에너지 팔십억짜리 삽시다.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오십만 개 채웠습니다. 이게 또 번갈아 가면서 결제하려니까 아, 좀 결제하는 것도 힘드네요. 에너지 일단 구입. 와, 에너지 엄청 많아. 이거 게임 끝 아니야 진짜? 근데 또 이렇게 많이 주는 이유가 있을 겁니다. 상점에 들어가서 요거를 업그레이드 하면은 이제 바풀을 만들 때마다 두 개씩 나와. 와, 이거 대박 아니야? 이거 또 업그레이드하고, 어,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하고 또 또 또 또 또 해도 돈이 남고, 이 뭐야 이거? 이렇게 해도 돈이 너무 많이 남는데? 왜 이렇게 만들었을까요? 난 잘 모르겠고. 일단은 할 수 있는 업그레이드 전부 다 해야 됩니다. 지금 돈이 너무 많기 때문에 업그레이드 하는데 렉이 걸려요. 와, 한 번 업그레이드 하는데 오백만 원, 육백만 원, 뭐 갑자기 왜 이렇게 뭐야, 이천만 원, 삼천만 원, 사천만 원, 오천만 원, 뭐야 이건 또. 어, 돈 갑자기 순식간에 줄어들. 잠깐만, 이거 너무 막 하면 안 돼. 바풀 모으는 시간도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아, 이게 돈이 부족하네, 에너지가. 저는 금방금방 할 줄 알았더니 그것이 또 아니었습니다. 아니, 이거 뭐 업그레이드 할 때마다 영 점 일 초씩 줄어드냐? 그럼 차라리 이거를 업그레이드 할 바에 이 맨 밑에 있는 한 번에 많이 만드는 거 이걸 하는 게 낫지. 아, 뭐야! 이거 개수 늘려봤자 아무런 소용이 없네. 내가 가지고 있는 초밥을 그냥 한꺼번에 다 내놓는 거구나. 와, 이거 망했네. 최대로 모을 수 있는 바풀 이것도 업그레이드를 해야겠네요. 갑자기 돈 쓸 데가 너무 많아져서 나머지는 시간이나 줄여야겠습니다. 최대한 줄이자. 줄일 수 있는 만큼 줄여야 돼. 근데 이 게임이 지금 보시다시피 렉이 너무 심해요. 와, 에너지 다 썼네. 오 점 칠 초까지 줄였습니다. 그래, 이 와사비 이것도 증가하자. 와사비를 많이 벌어야지. 그래야지 에너지랑 많이 바꿀 수가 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초밥을 만들 때 업그레이드 기능이 있더라고요. 이거 뭐죠? 업그레이드. 아, 초당 에너지 생성 늘어나는구나. 여기다는 안 써야지. 이 물방울 닦는 거나 해야겠다. 이 밑에 물방울 청소를 마무리했을 때마다 받는 와사비 보석을 삼십 뭐 몇 개로 증가시킨다. 이것도 업그레이드 해야 됩니다. 역시 에너지를 많이 주는 이유가 있었어. 에너지 다 썼고 남은 와사비로 에너지 또 구입합시다. 구입.
그리고 또 업그레이드. 도깨비 상자 기능을 해제한다. 도깨비 상자에서는 와사비 보석이 나온다고 합니다. 근데 백십구 초마다 열리는 거라 여기다가 하는 거는 뭔가 좀 아까운 것 같고, 이 물방울 한번 치워보자. 와, 이거 와사비 완전 많이 주는데요? 오, 이거 대박이네. 나와라 초밥들아. 와우. 참치맛 초밥, 문어맛 초밥. 어, 이게 뭐죠 갑자기? 중간에 요런 것도 나오네요. 주문 성공시 보상이라는데 계란초밥 두 개를 만들어야 되는 것 같은데, 뭐야, 뭐 어떻게 하라고. 아, 여기다 올려놔야, 아, 망했다. 어, 이거 또, 또, 또 나왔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계란초밥 두 개라고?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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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계란초밥 여기 하나 올리고, 빨리, 빨리, 오 초 남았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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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만들라고, 빨리, 빨리. 예, 예, 빨리, 빨리. 이렇게, 아이! 계란초밥 두 개 준비해놔야겠어. 이거 합체하면 안 돼. 어, 이번에는 뭐야? 그냥 초밥 세 개? 하나, 둘, 셋. 와사비 한치맛 초밥. 이게 오른쪽에 메뉴를 보니까 제가 안 누른 게 하나 있더라고요. 이 동물 발바닥 모양, 이거를 누르게 되면은 고양이 미니게임을 시작합니다. 이 게임이 미니게임도 있나봐요. 근데 입장료가 와사비 팔십 개를 내야 됩니다. 그냥은 못하는 것이다. 일단 한번 해봅시다. 뭐하는, 어, 네, 네, 야이! 이 녀석 어디 있어? 이! 나, 뭐야, 왜 나오는 척해? 이, 이 녀석이! 이, 허잇, 허잇! 와, 이거, 페이크 있네, 페이크. 와! 종료. 삼십일 점 획득, 십사 점 감점으로 최종 점수는 십칠 점입니다. 어? 에너지 오천 개를 받으세요? 아, 이거 게임하면은 에너지 주는구나. 소환, 소환! 이게 바풀이 이렇게 많이 만들어지는데 생각보다 그렇게 한 단계 진화하는 게 쉽지 않습니다. 이거를 다 합쳐도 아마 다음 초밥을 못 만들 거예요. 싹 다 합쳤는데 이제 딱 여기까지 만들었네요. 이 게임이 또 랭킹도 있습니다. 만든 초밥수. 와, 랭킹 일 등이 사십팔만 개를 만들었대요. 저는 랭킹 삼십삼 등이네요. 아니, 어떻게 사십팔만 개를 만들지? 최상위 초밥 레벨. 저는 구 단계까지 만들었고 일 등이 십구 단계? 잠깐만, 이 게임 만렙 몇이죠? 도감을 보면은 여기가 구, 여기가 십팔 단계고, 와, 여기네. 여기까지 만든 사람이 현재 일 등이라고 합니다. 그 밑으로 와, 이렇게 많아. 제가 봤을 때는 지금 이 마지막 단계를 만들려면은 진짜 엄청 오래 해야 돼요. 제가 지금 구 단계까지 오는데 오십 분 정도 걸렸습니다. 그만큼 이제 시간이 많이 필요한 게임인데 옛날에 이제 표창 키우기 하던 그 느낌이 있네요. 그 게임도 이제 엄청나게 노가다라 마지막 표창 보기가 굉장히 힘든 게임이었죠. 와, 근데 이거 보상이 너무 좋네. 보유 중인 최상위 초밥 한 개. 이 매일매일 주는 보상인데 이거를 이제 이 마지막 전 단계 것까지 만들고 나서 저거를 받은 다음에 바로 다음 것까지 만들어버리는 거죠. 뭔 소린지 알죠? 와, 그러면은 진짜 대박일 것 같은데 이 게임이 지금 보니까 방치 게임이야. 이 상점에 보면은 자동 합체가 있고 한 번에 합칠 수 있는 초밥을 네 개로 늘린다. 그니까 이제 한 번에 하나 합치는 게 아니고 여러 개 합칠 수 있는 그런 능력이 있는 것이죠. 그리고 이 초밥 합치기 기계를 한 대 더 드릴 수가 있어요. 이게 뭔 소리야? 합체를 더 빨리 할 수 있다는 그 소리죠. 그니까 이것들을 이제 업그레이드를 많이 한 다음에 표창 키우기, 제가 옛날에 했던 것처럼 계속해서 그냥 방치를 하면은 며칠 뒤면은 아마 게임이 끝나 있을 겁니다. 자, 또 초밥을 이렇게나 많이 만들고 왔습니다. 이거 다 합치면은 뭐 하나 정도는 또 만들 수가 있겠죠? 와, 다 합쳤는데 하나도 못 만들었습니다. 와, 드디어 만드네요. 다음 거는 장어맛 초밥. 자, 이제 이쯤에서 보상을 하나 받고 장어맛 초밥이 두 개 바로 합체. 게살맛 초밥인데 피버타임은 또 뭐냐? 오, 예. 야, 이거 안 꺼지잖아. 확인 눌렀잖아. 야, 야. 저기요? 망했다. 화면이 안 꺼진다. 피버타임인데 뭔지 하나도 모르겠다. 피버타임 종료. 와, 피버타임 중에 돈을 또 이렇게 많이 벌었습니다. 제가 이 보상을 받은 이유 바로 여기까지 하기 위해서입니다. 결론은 여기까지인데 십일 단계까지 왔네요. 저는 이제 십일 단계까지 왔는데 이게 과금을 해서 이렇게 여기까지 온 거지, 과금을 안 했으면은 여기까지 오는데 진짜 엄청나게 오래 걸릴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은 아까도 말했다시피 오늘은 여기까지다. 랭킹 올랐나 한번 볼까? 최상위 초밥 레벨이 와, 이십삼 등까지 올라갔습니다. 십구 단계까지 만든 사람 진짜 대단하네요. 초밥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댓글로 추천받아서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 갓게임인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다들 감기 조심하세요. 진짜로다가 아니, 말하는데 진짜 너무 힘드네요. 초밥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